이천이십육 년 로봇이 드디어 실험실을 벗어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전시회에서 구경만 하는 신기한 기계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로봇은 공장에서 일하고 물류를 나르고 사람을 대신해 일하면서 실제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한가운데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바로 이번 CES 이천이십육 세계 최대 기술 전시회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어떤 로봇이 실제로 돈이 되고 어떤 기업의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지 핵심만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왜 지금이 진짜 기회인가? 불과 일 년 전 젠슨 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physical 에이아이의 시대다. 말만 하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몸을 가진 AI, 즉 로봇이 현실 세계에서 직접 움직이는 시대가 열린다는 선언이었죠. 그리고 일 년 뒤 지금 CES 이천이십육에서 그 말은 현실이 됐습니다. 로봇 출품 수는 폭증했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로봇이 실제로 돈을 버는가? 첫 번째 돈의 축, 휴머노이드. 가장 먼저 봐야 할 건 사람처럼 생긴 로봇, 휴머노이드입니다. 왜 굳이 사람 모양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이 쓰던 도구를 그대로 쓰고 기존 공장과 집 구조를 바꾸지 않아도 되고 곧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는 곳이 바로 현대자동차 그룹입니다. 현대차는 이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고 CES 이천이십육에서 완전히 달라진 아틀라스를 공개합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다는 것. 이 순간부터 로봇은 비용이 아니라 공장에서 실제 수익을 만드는 설비가 됩니다. 두 번째 축, 집으로 들어오는 로봇. 공장 다음은 어디일까요? 바로 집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기업은 엘지전자입니다. 엘지는 이번 씨이에스에서 집안일을 직접 수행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전면에 내세웁니다. 빨래를 개고 그릇을 옮기고 사람과 상호작용까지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닙니다. 판매 방식입니다. 한 번에 기계를 파는 구조인지 아니면 매달 사용료를 받는 구독 모델인지. 만약 구독 모델이 열린다면 이건 단순 가전이 아니라 플랫폼 비즈니스로 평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축, 이미 돈이 도는 공장 자동화. 이미 현장에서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영역도 있습니다. 바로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이 회사의 로봇은 공장을 직접 돌아다니며 스스로 검사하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수정합니다. 이건 실험이 아닙니다. 이미 계약과 매출이 발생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대형 수주 뉴스 하나만 나와도 주가가 바로 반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진짜 중요한 건 겉으로 보이는 로봇이 아닙니다. 진짜 돈은 로봇 안에 들어가는 부품에서 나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기업이 세 곳입니다. 에스비비테크, 로보티즈, 에이치엘만도. 이 회사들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대기업 로봇에 한번 채택되면 매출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에스비비테크는 로봇 관절의 핵심인 감속기, 로보티즈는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근육 같은 액추에이터, 에이치엘만도는 자동차급 신뢰성과 대량 생산 능력을 갖춘 로봇 부품을 만듭니다. 로봇은 한 대 팔리고 끝이 아닙니다. 관절 수만큼 부품이 반복해서 들어가고 유지 교체 증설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대기업이 양산을 시작하는 순간 매출은 배로 커지는 구조가 됩니다. 이런 이유로 로봇 투자에서 완성품보다 먼저 움직이는 게 바로 이런 부품 회사들입니다. 로봇은 이제 보여주기식 기술쇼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physical AI 원년, 그리고 로봇이 진짜 돈을 벌기 시작한 해입니다. 이런 정보는 뉴스가 나오고 나서 알면 이미 늦습니다. 진짜 돈을 벌기 위해선 나오기 전, 움직이기 전에 알아야 하죠. 그래서 저는 로봇, AI 등 주식, 경제 관련 빠른 이슈 정리와 관점, 그리고 유망 종목 흐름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또는 프로필 링크 확인해서 지금 무료 입장하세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